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근의 마음티비 김원장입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가 세상 살면서 어, 미움이라고 하는 것이 생길 때 과연 무엇을 미워하고 무엇을 사랑해야 될지, 성경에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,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. 이것이 천국의 대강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떠오르는 미움, 그 미움의 대상이 뭘까요? 미움의 대상이 뭘까요? 어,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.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아끼는 사람은 잃을 것이고, 이 세상에서 자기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목숨을 보존하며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. 자기 목숨을 미워하라고 그랬어요. 자기 목숨을 미워한다? 어, 자기 목숨을 미워한다는 말이 뭘까? 뭐 자기 목숨을 초개같이 던진다? 뭐 자살해도 괜찮다? 뭐 그런 말인가? 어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자기 목숨을 미워한다라고 하는 그 본질적인 의미와 그 뜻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. 목숨이라고 하는, 성경의 목숨이라고 나올 때는 영혼을 의미합니다. 영혼. 그런데 자기, 자기라는 말이 나오죠. 자기 영혼. 이 말은 부모로부터 상속받은 유전적 생명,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거듭난 생명이 아니라 유전적인, 아직도 거듭나지 못한, 거듭나는데 방해되는 영적 생명에 반대되는 그런 목숨입니다. 그런 영혼입니다. 그 유전적 생명을 미워해야 됩니다. 자기 목숨을 버린다는 말은 네가 아직도 거듭나지 않은 새 생명을 얻은 그 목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, 새 생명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옛생명, 어, 옛날 아직도 거듭나지 않고 아직도 세상적인 욕심에 가득 찬 그러한 생명을 말합니다. 왜 이것을 미워해야 될까요?
미워하는 이유는 천국과 반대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천국 가는데 도움이 안 됩니다. 이게 걸림돌입니다. 내가 지난날에 옛생활, 옛생명, 옛 목숨, 옛 영혼 이건 버리고 새 영혼, 새 생명, 어, 새 목숨, 어, 천국에 합당한 생명을 얻어야죠. 이걸 미워해야 됩니다. 어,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이렇게 세상적인 유전적 어, 목숨을 미워해야 됩니다. 그것을 미워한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옛 영혼을 미워하고 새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죠. 거듭나기 전에 어, 이전에 가졌던 어, 모든 것 다 버리고 이제 새 생명을 얻었네 하듯이 어, 새 생명을 찾고자 하면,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하면 옛 생명을 버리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예. 이것은 주님이 일시적인 것이고 자연적인 것이고 세상적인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죠. 이건 존재적인 생명이 아닙니다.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거듭나야 되는 거죠. 마치 어, 어, 번데기에서 나비가 되듯이 거듭나야 됩니다. 존재적으로 얻는 생명을 우리가 진정한 생명이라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네, 그건 천국에서 필요한 영혼입니다. 존재적인 생명. 그러면 그 생명이라고 우리가 늘 생명, 생명, 생명이라고 말할 때는 그 생명을 무엇이라고 좀 쉽게 말할 수 있을까요? 그건 사랑입니다. 네가 진정 사랑하는 것. 그 사랑 속에는요, 어, 어떤 생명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의도, 어, 그 사람의 말, 그 사람의 행동, 모든 것을 포함해서 생명이라고 말합니다. 예, 그걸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. 사랑 안에는 생각, 의도, 말, 행동이 다 들어있습니다. 음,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거듭나지 않은 것들을 사랑하는 건 옛생명이라 말할 수 있는 거죠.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아직도 어, 좀 세속적인 자아사랑을, 어, 자아욕, 음? 음, 지배욕 같은 이러한 자아사랑을 에, 처음에 인간은 가지고 태어납니다. 유전적 생명입니다. 아, 처음에 인간들은 이 자아생명, 이 자기 사랑을 가지고 태어납니다. 이 자아사랑을 가지고 태어나는 인간이 살면서 성숙하게 된다는 것은 이웃을 돌보는 거죠. 이웃을 돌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웃사랑으로 점점 점점 승화되는 것이죠.
그래서 자아사랑을 미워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왜, 왜 나는 이 자아사랑만을 사랑하고 이웃사랑, 타인을 위한 이타적인 사랑을 나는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는가를 스스로 반성할 수 있어야 되죠. 예, 자아사랑을 미워해야 됩니다. 이걸 미워하지 않으면 이걸 붙잡고 있고 자아사랑이 최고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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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적인, 지배적인 자기 목숨, 음? 이런 생명을 사랑하게 되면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합니다. 그게 기독교의 원리입니다. 우리가 잃어버려야 될 생명, 버려야 될 생명, 그것은 구원받아야 될, 구원받을 생명과는 다릅니다. 구원받는 것은 내가 아직도 자아사랑, 자기 욕심, 자아중심적인 이기심, 이것과는 다릅니다. 이 부패된 이러한 생명을 미워할 때만이 그에게 새 생명이 주어집니다. 새 생명 가지고 천국에 가는 거죠. 새 생명도 끊임없이 더 충만한 상태로 나아가는 거죠. 지금 거듭났다고 지금 당장 새 생명이 다 똑같은 게 아니고 그만큼 그만큼 거듭나는 겁니다. 계속적으로 점진적으로 어, 새 생명을 얻어가는 거죠. 이 세상에서 옛 생명, 옛 목숨, 자기 목숨, 이것을 미워한 사람만이 영원한 생명을 간직할 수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라고 하는 하나의 그 존재적인 또 일시적인 이 두 생명이 있다는 거죠. 예. 일시적인 거, 이걸 버리고 영원한 것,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일시적인 생명은 미워하는 거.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추상적으로 미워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것은 구체적으로 생각과 행동에서 극복하다 보면 옛생명이 버리게 되는 겁니다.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. 미워하는 것이죠. 내 생각을 바꾸고 내 행동을 바꿈으로써 옛 목숨을 미워하는 것이죠. 아, 내가 지난날에 내 욕심 속에 살았던 것을 미워하지 않으면 안 돼. 그걸 그리워하고 옛날에 내가 죄졌던 생각을 더 추구하고 끊임없이 그것을 사모하면 도로, 돌아가는 거죠. 새 생명이 얻었다가도 다시 또 침륜에 빠지고 다시 또 어, 마치 데마가 세상을 사랑해서 나갔던 거하고 똑같은 지경에 떨어집니다. 그걸 미워해야 됩니다. 예. 그 옛생명, 옛 목숨, 자기 목숨이라는 것은 그 거짓을 사랑하고 악을 사랑했던 것들이에요. 알고 보면 그게 얼마나 추한 건지를 알아야 되는데 오히려 죄졌을 때의 그 탐닉을 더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잖아요.
버려야 될 것을 더 그리워합니다. 그런데 사실은 그것을 미워해야 됩니다. 미워하지 않으면 새 생명으로 건너가지 않는 거죠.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옛생활, 옛생명, 옛사랑, 예전의 생각, 예전의 행동을 다 버리는 거 아닙니까? 버리고 이제 새로운 새 생명, 새로운 삶, 새로운 생각, 새로운 행동, 새로운 어, 목숨으로 나아가는 거죠. 그게 영원한 삶으로 진행하는 것입니다. 예. 예. 그러므로 우리는 어, 이렇게 에, 자기가 미워해야 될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. 뭘 미워해야 될 것인가, 그리고 무엇을 사랑해야 될 것인가를 분명 깨닫고, 아, 내가 그간에 어, 좀 미움의 대상을 제대로 알지 못했구나. 어, 이 죄, 악, 거짓, 어둠을 미워해야 새로운 것을 얻을 수가 있다는 사실. 이런 것이 우리에게 귀한 교훈이 됩니다. 오늘은 미움에 대해서, 진정 미워해야 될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